자, 합성함수와 역함수 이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됐어요? 다 됐어? 음. 자, 함수 에프엑스 에이엑스 더하기 b에 대해서 f inverse 일이 영이라고 했어요. f inverse 일이 영이라는 건 역함수가 일, 영을 지난다는 거거든? 근데 원래 원함수와 역함수는 뭐라고 했냐면 원인과 결과를 뒤집는 거예요. 그럼 역함수 입장에서 일은 원인이잖아요? 그럼 원함수 입장에서 뭐예요? 결과입니다. 그러면 이 영이 원함수 입장에서는 원인이죠. 그러니까 이걸 보면 뭐라고 써야 되냐면 에프 영은 일이다 이렇게 써야 돼요. 똑같은 뜻입니다. 똑같은 뜻이에요. 혹은 어떻게 설명할 수도 있겠냐면 f inverse 일이 영이라고 써 있잖아요. 이거의 양변에 f를 합성해요. 그럼 이렇게죠. 근데 얘는 뭡니까? Identity function, 항등함수죠. 그러니까 그냥 일이겠네요. 그래서 에프 영은 일이다. 이렇게 해도 되는데 저는 그냥 인과관계를 역전시켜 생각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자, 에프 영이 일이라는 말은 사실상 뭐가 일이다? b가 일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뭐가 되겠냐면 에이엑스 더하기 일이 될 거란 말이죠. 그 다음에 얘는 에프 영이 일이니까 에프 일이 삼이란 말이잖아요. 그러면 에프 일은 a 더하기 일이니까 이게 삼이란 말은 a가 이라는 얘기죠. 따라서 a는 이고 b는 일이다. 이렇게 하시면 문제를 다 푼 겁니다. 어렵지가 않네요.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자, 함수 에이엑스 더하기 b의 역함수가 존재한다. 일, 이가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지엑스의 그래프 위에 있을 때, 있을 때, 어, 이거는요, 좀 재밌는 문제인데 뭐가 재밌냐면, 뭐가 재밌냐면, 봐봐 얘들아. 아무 생각, 그냥 계산만 해도 답은 나오거든? 그럼 계산하고 지나가면 이 문제의 진짜 의미를 잘 몰라. 알았어? 그래서 일단 이 문제의 의미를 좀 설명해주고, 아니, 계산만 먼저 해서 풀어줄게. 계산만 먼저 해볼게. 자, 일, 이가 에프엑스 위에 있다라고 하면 에프 일이 얼마란 얘기예요? 이란 얘기죠. 그죠? 그런데 지엑스 위에도 있대요. 그러면 지 일이 이란 얘기죠. 그런데 지엑스는 에프엑스의 역함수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보고 뭐라고 생각해야 한다고요? 에프 이는 일이라고 생각해야 한다고요.
쌤 말 무슨 말 이해되니? 그러면 에프 일은 a 더하기 b인데 이게 이고 에프 이는 이 에이 더하기 b인데 이게 일이잖아요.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일이고 b가 삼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답 나왔잖아. 답 나왔다고. 이해하겠니? 근데 생각해보면 좀 이상한 상황입니다. 뭐가 이상하냐면 잘 봐요. 원래 함수와 역함수는 뭐의 대칭이라고 했죠? y는 x의 대칭이라고 했잖아요. 안 써도 돼요. 눈으로만 보세요. 알겠죠? 그러면 ax 더하기 b 뭔진 모르겠는데 아무튼 역함수가 존재하니까 어떤 직선일 거 아니야. 그럼 봐봐. 걔가 이거라고 해봐. 얘가 y는 에프엑스라고 해보라고. 알겠지? 그럼 이거의 역함수는 여기에 대칭시키는 거니까 데칼코마니 아시죠? 약간 이런 느낌이겠죠? 그러면 y는 gx가 이렇게 될 텐데 얘와 얘의 교점은 여기밖에 없잖아. 근데 이건 y는 x 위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 콤마 이라는 게 이상한 거예요. 왜 일 콤마 이지? 일 콤마 일이어야지. y는 x 위에 있으니까. 이상하잖아? 직선을 아무리 바꿔봐도 저렇게 될 것 같지가 않, 않은 그런 느낌이거든. 뭐, 왜, 뭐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드냐면 에프엑스를 이렇게 기울기가 양인 직선을 골랐기 때문이에요. 기울기가 양인 경우에는 절대 안 될 겁니다. 저게. 음이면 되나요? 음이어도 안 될 것 같은데? 자, 선생님 이게 에프엑스라고 해볼게요. y는 에프엑스라고 해볼게. 알겠지? 그러면 y는 gx는 이런 식으로 생기겠죠? 맞아요, 안 맞아요? 이거, 이거 조금만 기울일게요. 대칭이니까 이런 식으로 생길 거 아니야. 그지? 아니 선생님 음일 땐 된다면서 또 안 되는데요? 라고 생각하잖아요? 그죠? 예. 음일 때 다 된다는 얘기가 아니야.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기면 돼요. 기울기를 지금 마이너스를 잡은 겁니다. 그럼 얘 스스로가 스스로의 역함수라는 얘기거든요. 진짜 그런가 안 그런가 봐볼까? 얘가 에프엑스는 뭐냐면 마이너스 x 더하기 삼이죠. 얘는 부호를 바꾸고 삼 더한 함수입니다. 거꾸로 하면 뭐예요? 삼을 빼고 부호를 바꾼 함수죠. 맞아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스스로가 스스로의 역함수이기 때문에 저게 가능했던 거죠. 그러니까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보통 y는 x에 생기거든요. 근데 y는 x에 생기면 x와 y좌표 같아야 되잖아요. 안 같잖아요. 왜 안 같지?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으면 문제를 보자마자 어? a는 마이너스 일이다. 이것부터 스타트합니다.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일을 지나면 b는 삼이어야 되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걸 단순히 계산만 하면 이런 거를 획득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이 내용을 따로 설명을 드린 겁니다. 물론 시험 볼 때 이런 걸 적어야 되는 건 아니고 차차 자세히 알게 되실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알겠어요? 자, 넘어가도록 하고 칠 번을 보겠습니다. G inverse 십을 구하라. 물론, 물론 우리는 G inverse X를 구해서 문제를 풀 수 있죠. 봐봐요. G inverse X 누가 구해줘 볼까? 유아가 구해줘 볼까? 얼마야? 이거 삼 초 이상 걸리면 안 됩니다. 빨리 얘기 안 해? 현서가 얘기해봐. 소미 이엑스 빼기 일. 정확해요. 잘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게끔 훈련을 시켰잖아요. 얘 뭐한 함수라고? 일 더하고 이분의 일 배 한 함수예요. 그럼 이분의 일 배부터 갖고 올려야 한다고 했죠. 그럼 두 배하고 일 빼는 함수예요. 그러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야, 이렇게 안 하면 얼마나 불편하게 풀어야 되는지 알아? 일단 이걸 y라고 하자. y를 x로 바꾸고 x를 y로 바꾸자. 이걸 y에 대해 정리하자. 그럼 이게 y니까 얘를 g inverse x라고 하자. 이 짓을 하고 있어야 돼요. 이게 교육과정에서 권장하는 풀이입니다. 아시겠죠? 그럼 교육과정이 멍청하다는 뜻인가요? 아니에요. 교육과정은 최하위권 학생들까지 역함수를 구할 수 있게끔 도와주려는 방법을 제시하는 거고요. 우리가 굳이 저렇게 할 정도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럼 당연히 G의 inverse 십은 얼마예요? 십구. 이렇게 쉽고요. 그런데 저는 이것도 별로라고 생각해요. 아니, 이거 존나 짧은데 이것도 별로라고요? 예, 네, 이것도 별로예요. 역함수의 독립변수는 무엇? 원함수의 종속변수죠. 즉 G inverse 십이라는 건 뭘 뜻하는 거냐면 얘가 x가 얼마일 때 십이 되냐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구예요. <gasps> 소름. 아시겠죠? 실제로 G inverse 십의 의미는 G inverse 십의 의미는 원 함수의 x에 무엇을 대입해야 그 결과가 십이 되나요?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개념을 잘 이해하고 있으면 왜? 역함수를 구할 필요도 없, 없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역함수를 구하면 하수인 거지. 어, 존나 잘 풀 것, 잘 푼 것 같은데 이게 하수의 풀이라고요? 네, 이게 하수의 풀이입니다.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물론 이제 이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하기도 하거든. G의 inverse 십을 알파라고 해보자. 그러면 G 알파는 십이지 않냐? 그럼 이분의 일 알파 더하기 일은 십이지 않냐? 그러니까 알파는 십구다. 이게 제가 한 말이잖아요. 제가 한 말을 식으로 적은 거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죠? 예, 식으로 안 적어도 알 수 있죠, 우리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얘 있죠? 뭐 있어요? 양말 신고 신발 신었네요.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신발 벗고 양말 벗어야 한다고요. 그러니까 얘가 F circle F inverse circle G inverse circle F 이란 뜻이고요. 이거 뭐예요? Identity function이죠. 그러니까 G inverse circle F 이입니다. 에프이가 얼마인지 알죠? 얼마예요? 십, 십. 그러면 G의 inverse 십. 나 재밌는 얘기 해줄까? 이걸 다시 구하는 친구도 있어요. 여기서 물어본 줄 모르고 기억이 안 나서 좀 너무하죠. 예. 쉽고요. 예. 너무하다 싶고요. 아시겠죠? 예. 자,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갑니다. 야, 함수 재밌지 않냐? 재밌는 것 같지? 재밌잖아. 그냥 집합명제보다 훨씬 재밌지? 문제 푸는 것도 더 재밌을 겁니다. 문제 푸는 것도. 와, 이 수준이 너무 낮다. 문제 질문 수준이 너무 낮죠? 에프엑스는 뭐한 함수?
마이너스.
이 뺀 함수. 치과인가 봐요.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럼 F inverse X는 이 더한 함수죠. 여기는 임플란트 전문인가 봐요. 예. 자, <laughs> 그래서 <laughs> F inverse X는 X 더하기 이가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이해하겠니?
이 번이 좀 어렵다고 느낄 수 있거든, 친구들아. 이 번을 나랑 같이 제일 재밌게 한번 풀어보자. 근데 내가 하는 걸 니네가 하기 힘들 수 있어. 그래서 잘 못하겠는 친구들한테 다른 풀이를 제시하긴 할 텐데 나와 함께 제일 재밌게 풀어보자. 알았지? 어. 에이치엑스를 구하라는 건 h의 기능이 뭔지 알아달라는 얘기예요. h에다 뭘 투입할 건데? 에프엑스를 투입할 거죠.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를 투입할 거죠. 엑스 마이너스 이를 가지고 무슨 짓을 하면 이엑스 더하기 일이 되냐라고 묻는 겁니다. 그럼 제 생각은 일단 이를 더합니다. 그럼 얘가 없어지겠죠? 두 배를 합니다. 그리고 이를 더합니다. 얘가 에이치엑스네요. 에이치엑스는 이엑스 더하기 오예요. 이게 제가 문제를 푸는 방식입니다. 존나 좋아 보이지만 여러분이 하려고 하면 잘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냥 에이치엑스의 기능을 알아내는 거예요. 에이치엑스의 기능을 알면 에프엑스, X, 그러니까 에이치엑스의 원인으로 엑스 마이너스를 투입했을 때 이엑스 더하기 일이 왜 나오는가? 이걸 생각해낼 수 있죠. 물론 이 과정은 다 머릿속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에이치엑스 바로 적는 거죠. 아시겠죠? 예. 근데 보통 이거 처음 한 학생이 하기 쉽지 않으니까 그냥 일반적인 형태의 풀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h의 엑스 마이너스 이는 지엑스니까 지엑스면 이엑스 더하기 일이죠. 맞니? 다시 써보면 에이치엑스 마이너스 이는 이엑스 더하기 일이라는 얘기잖냐? 친구들, 이거 무슨 식이게?
항등식.
어우, 누가 똑똑해? 최고였어요, 임진영. 함수를 정의하는 식은 다 항등식입니다. 항등식이면 x에다가 무엇을 집어넣어도 관계없잖아요? 하필이면 무엇을 집어넣고 싶습니까? 이를 넣고 싶다고요? 하필이면 무엇을 넣고 싶습니까? 하필이면 무엇을 넣고 싶습니까?
영,
영을 넣고 싶다고. 에이치엑스 알아내야 되는데?
삼.
바보들아. x 더하기 이. x에다가 x 더하기 이를 대입하면 에이치엑스는 두 배의 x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이 됩니다. 그러니까 에이치엑스는 이엑스 더하기 오가 되죠. 아, 이거를 엑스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하면 막 이딴 식으로 설명하는 책들이 있거든. 쓰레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얘는 치환할 필요 없는 거야. 어차피 이게 항등식이기 때문에. 그런 풀이 왜 나오냐면 얘가 항등식인지 모르니까 나오는 거야. 그러면 선생님, 엑스 마이너스 이일 때는 x 더하기 일을 놓고 다른 거일 땐 뭘 집어넣죠?
선생님이 뭘 집어넣은 거 같냐? 저게 엑스 마이너스 이, 이 뺀 치과에서 이 더한 치과로 갔잖아. 사실상 선생님이 뭘 집어넣은 거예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역함수를 대입한 거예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역함수는 x 플러스 이죠. 그래야만 여기가 뭐가 되니까? x, 여기를 x로 만드는 게 목적 아니에요? 여기를 x로 만드는 게 목적이면 누굴 대입해야 돼요? 역함수를 대입해야 돼요. 그래야 항등함수가 되면서 나는 x가 될 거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잘 배우세요. 알겠죠? 예. 자, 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F circle 케이엑스가 지엑스다. 개 쉬운데? 케이엑스 뭔지 바로 알겠지? 모르겠다고? 준영이 알겠지? 보자마자 일 초 만에 떠오르지 않았어? 개소리 집어치워요! 어? 야, 케이엑스가 알고 싶은 거잖아. 이걸 F에 투입하면 무슨 짓을 하게 되는데? 이를 빼게 되지. 그럼 케이엑스에서 이를 뺀 게 지엑스 누구? 이엑스 더하기 일이라고. 그럼 케이엑스 이엑스 더하기 삼이지. 존나 쉬운 얘기 아닙니까? 좀 이런 생각 하려고 하라고. 이런 생각 안 하고 맨날 뒤지기 계산만 하지 말고. 이것도 일반적인 풀이 알려드릴게요. 이건 제가 이렇게 푸는 거고요. 실제로 문제집을 펼치거나 잘 모르겠어요. 해설을 펼치면 다 이따위 소리가 적혀있으니까 하기 싫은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F의 케이엑스는 지엑스인데 지엑스는 이엑스 더하기 일이다. 그런데 에프엑스 엑스 마이너스니까 케이엑스 마이너스 이는 이엑스 더하기 일이다. 그러니까 케이엑스는 이를 이항해서 이엑스 더하기 삼이다. 결국 제가 한 생각하고 똑같은 생각이에요. 근데 이걸 꼭 식으로 써야만 할 수 있는 생각이냐? 이런 말입니다. 그죠? 오히려, 오히려 F의 기능이 좀 더 복잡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풀이를 하나 보여드리면 당신들은 케이엑스를 알고 싶은 거잖아요. 그럼 F가 좀 꺼졌으면 좋겠지. F를 꺼지게 하는 방법이 뭐냐면 이렇게 하면 되죠. 이거 아닙니까? 그럼 얘가 뭐예요? Identity function이죠. 예. 그러니까 케이엑스는 뭐냐면 F inverse circle G의 X입니다. 야, 근데 F inverse X 위에 구해놨잖아. X 더하기 이지. 그럼 지엑스가 뭔데? 이엑스 더하기 일이지. 맞아요? F inverse에 이엑스 더하기 일이라고. 그럼 얘한테 이를 더한 함수니까 이엑스 더하기 삼이죠. 오히려 이게 좀 더 나은 풀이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넘어가도 되겠나, 친구들? 자, 다음 문제 보세요. 이 문제 아주 어려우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이 문제 아주 어려우니까 주의하셔야 돼. 잘 봐요. 알았죠? 자, 요 방정식의 해를 구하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저게 f의 f의 x는 f의 x이다. 아, 선생님, 그럼 얘랑 얘랑 같은 거군요. 왈, 왈. 안 된다고 했어요. 이게 되려면 f가 무슨 함수여야 된다? 이게 되려면 f가 무슨 함수여야 된다?
항등식.
아, 야, 너 이제 아무 데나 항등식이라고 하는 거야? 야, 이럴 때 에프엑스는 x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면 f가 무슨 함수여야 돼요?
역함수. 항등함수.
그렇지, 일 대일 함수여야 됩니다. 퍽이나 일 대일이다. 퍽이나 일 대일이야. 퍽이나 일 대일이라고. 아니잖아. 일 대일 함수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이런 짓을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무슨 말 이해하겠니? 이해하겠어요? 네. 자, 그래서 얘를 t라고 치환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직 쪼렙이라 치환을 하는 것밖에 설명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예, 조금 더 함수 이해도가 높아지면 치환 안 하고 풀 수 있는데 일단 이렇게 하십시오. 이거는 이해하기 힘드니까. 그러면 이 방정식의 에프티는 t가 되죠. 자, 에프티는 t라는 거는 잠깐 여기를 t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 맞아, 안 맞아? 그럼 여기도 y는 t가 될 거 아니야. 그럼 에프티는 t라는 건 뭘 얘기하는 거니? y는 t와 에프엑스의 교점이죠. 그 교점이 총 몇 개 있어요? 하나. 잘 안 보이네? 하나, 두 개, 세 개 있죠. 하나 확실히 영이고 여기를 알파라고 할게요. 여기를 베타라고 할게요. 그럼 뭘 깨달았어요? 저 그래프에서? t는 무엇이다? 알파이거나 영이거나 베타이다. 단 알파는 음수고요. 베타는 양수인 그런 상태인 거죠. 맞니? 그러면 알파하고 영하고 베타하고 세 개다. 답은 세 개다. 그러면 세 개 맞습니다. 예. 자, 방정식의 근이라는 건 누구의 값이에요?
Y값.
x의 값입니다. 방정식의 근이라는 건 누구의 값이에요? 근데 이건 누구의 값이죠?
원.
t의 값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신들 뭘 하셔야 되냐면 에프엑스가 지금 t니까 이게 알파일 때도 방정식 한번 풀어야 되고 에프엑스가 영일 때도 방정식 한번 풀어야 되며 에프엑스가 베타일 때도 방정식을 풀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t로 볼 필요 없어요. 에프엑스가 알파라고 하면 y는 에프엑스랑 y는 알파의 교점이죠. 맞아요?
Y는 알파는 누구겠어요? 여기가 y는 알파겠죠. 여기가 알파 칸마 알파니까. 그죠? Y는 베타는 어디겠어요? 여기겠죠. Y는 영은 x축이니까 표현 안 해도 되죠? 굳이 표현하자면 이렇게. 알았니? 그러면 얘가 y는 알파, 얘가 y는 영, 얘가 y는 베타잖아요. 자, 이제 y는 알파의 교점 세볼까요? 하나, 둘, 셋. 여기서 몇 개 나온다? 세 개 나온다. Y는 영의 교점 세볼까요? 하나, 둘, 셋. 여기서 몇 개 나온다? 세 개 나온다. Y는 베타의 교점 세볼까요? 하나, 둘, 셋. 여기서 몇 개 나온다? 세 개 나온다. 이상에서 원소의 개수는 몇 개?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삼 개죠. 아홉 개가 됩니다. 근데 이걸 세 개라고 쓴 애들이 되게 많습니다. 생각보다. 잠깐 쉬었다 이어서 하죠.